자, 풀어볼게요. 얘들아, 여기서 중요한 거, 요게 뭘 의미하는 거야? 에프엑스, F랑 G 합성한 거랑 G랑 F랑 합성한 게 항등함수가 됐다. 뭐랑 뭐가? F랑 G가 역함수 관계에 있다라는 걸 요렇게 표현하는 거죠. 네, 아무도 기억을 못하는 것 같지만 요렇게 하는 거고요. 자, 그럼 얘들아, 결국 뭐가 존재한다는 얘기야? 역함수가 존재할 때. 자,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 뭐죠? 어, 일 대일 대응. 여기 또 나오지, 일 대일 대응. 그러니까 이거를 표현하는 방법이 많은 거야. 그럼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건 결국 저 에프엑스가 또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? 계속. 계속 증가해야 된다는 얘기죠. 증가나 감소지만 여기 최고차항 계수 양수기 때문에 증가밖에 못한다. 그럼 결국에 또 뭐가? 어, 판별식. 도함수의 판별식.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에이제곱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요거에 뭐가? 어, 짝수 판별식 에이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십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a가 뭐랑 뭐 사이다? 삼이랑 마이너스 삼 사이죠. 근데 얘들아, 여기서 지사가 일이라는 거 어떤 굉장히 큰 힌트가 있는 거지. F 몇이? 일이 어, 사다 이렇게 풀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에프 일을 넣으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삼이 얼마더라? 사다. 그래서 에이제곱 마이너스 a 얼마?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죠. 그래서 a가 사랑 마이너스 삼인데 범위 안에 들어오는 친구는 얘밖에 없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난 f 얼마를 구하는 거야? 삼을 구하는 거고요. 에프엑스가 저기 있으니까 저기다 넣고 계산을 착착착 하면 되겠죠? 그래서 답이 십이가 나오더라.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